오늘 뭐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또 이렇게 보면서 얘기를 하도록 하죠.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진도 나갔어요. 하둡, 그 다음에 클러스터. 저번 시간의 핵심은 사실은 그 하둡 클러스터를 만든 거죠. 우리가 AWS 기반에. 그 들어가기 전에 동작 방식 세 가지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예, 하둡 클러스터 동작 방식 세 가지. Standalone mode가 있고, 그 다음 의사 분산 모드, pseudo distributed mode, 그 다음에 완전 분산 모드, 이렇게 세 가지 예, 방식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제 독립 모드는 어, 싱글 노드로, 그래서 virtual machine 위에 하둡이 들어가서 사용되는, 얘는 아, 완전 테스트 모드죠. 개발하는 동안 테스트. 그 다음에 HDF 사용하지 않고 local file system을 그대로 사용하는, 실제 운영 환경에선 적합하지 않는 그런 모드다. 의사 분산 모드는 시뮬레이션이라고 그랬죠. Pseudo라고 하는 단어가 시뮬레이션, 흉내내는 그런 형태, 분산을 흉내낸다 이거죠. 마치 싱글 노드인데 분산되어 있는 것처럼 해서 Java virtual machine에 daemon 프로세스가 여러 개 뜬 다음에 동작되는, 그 다음에 에이치디에프에스도 사용할 수 있는 모드. 그래서 의사 분산 모드가 있다. 그 다음에 실제 운영 모드는 얘처럼 마스터와 slave, 마스터와 worker가 같이 있는 그런 노드가 어, 되죠. 그래서 실제 우리가 대용량 데이터를 처리해서 분산 병렬해서 처리하는 구조는 이렇게 클러스터 형태의 그 완전 분산 모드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의 컴퓨터의 작업을 나눠서 어, 분산해서 병렬로 처리하는 그런 방식이다라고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용어도 정리가 name node, data node 이렇게 용어가 또 했죠. 그래서 작업 노드 안에 작업 노드는 실제 데이터를 처리하는, handling하는 노드, 그 데이터들을 workspace, 그러니까 namespace를 가지고 있는 노드, 그게 name node다. Name node는 워낙 중요해서 name node가 백업용 secondary master node가 있어서 백업을 시켜주는 그런 name node가 있었으면 좋겠다. 어, 근데 그것도 에이치에이로 할 때는 좀 부족할 수 있다. 따라서 secondary name node 이거보다는 에이치에이가 되는 active standby 형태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Hadoop 클러스터 설치를 직접 했죠. 그래서 그 다양한 방법을 할 수 있지만 클라우드를 우리가 선택을 했습니다. 클라우드라고 하는 서비스를 선택을 했는데 AWS, 아마존 AWS 이씨투라는 그 인, 저 서버를 하나 instance를 생성해서 거기에다가 시스템을 구축하는 그런 형태죠. 그래서 AWS 회원 가입한 다음에 로그인 어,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씨투를 선택을 해서 어, 우리가 하나 virtual machine을 올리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HA 기반의 multi-node cluster로 가자. 이거, 이게 이제 우리가 운영 모드니까. 그래서 운영 모드로, 어, 이제 운영 모드를 설치해 보는 클러스터죠. 일단 첫 번째는 어떻게 할 거냐, 이제 클러스터의 구성을 정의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야 되겠죠. 우리는 어떻게 정의했냐면, 마스터 노드를 두 대, 그 다음에 worker node를 세 대로 구성을 하자는 거죠. 그 마스터 노드 두 대인데 active standby 스타일로 에이치에이를 높이자. 그리고 name node가 될 텐데 이제 그 name node 엔엔 원, name node를 줄여서 엔엔, 그 다음에 원, 그 다음에 그 standby 쪽은 엔엔투라고 명명하자. 그 다음에 worker node 세 대는 데이터 노드니까 디엔이라는 이름으로 해서 디엔 원, 디엔 투, 디엔 쓰리 이런 식으로 어, 내가 구성을 하겠다. 이렇게 구성하기 위한 정의를 먼저 해야 되겠죠. 예, 내가 정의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성을 하면 되겠다. 이제 multi node cluster, 특히 에이치에이가 되는 클러스터를 하기 위해서는 예, 중간에 Zookeeper라는 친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Zookeeper라는 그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설정을 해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 Zookeeper를 일단 다운로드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압축 해제한 다음에 Zookeeper 갖고 있는 configuration 샘플 파일 이것들을 복사해서 Zookeeper zoo 점 씨에프지 이 부분을 설정을 했었어요. 그 설정했고 거기에 이제 데이터 디렉토리라고 하는 이 부분 디렉토리 만들었고 만들었고 그 디렉토리의 아이디를 생성했던 음, 부분에서 my 아이디 이렇게 그 저 환경 설정 파일처럼 있었죠. 그래서 거기를 어 일 번 이런 식으로 해서 Zookeeper 노드를 설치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Hadoop 환경 설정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책에도 교재에도 있었지만 multi-node cluster로 가게 되면은 이런 점 엑스엠엘로 되어 있는 Hadoop 기반의 multi-node cluster 하기 위한 그런 환경 파일들이 있죠. 그래서 그 환경 파일들을 다 편집하는 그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여기 instance 에이더블유에스 이씨투에 들어가면은 이씨투의 왼쪽에 대시, 메뉴를 한번 보면은 이씨투 대시보드, 그 다음에 instance, 이미지, 그 다음에 Elastic Block Store, 네트워크 보안, load balancing, auto scaling 이런 게 있네요. 자, 이런 크게 이씨투가 할 수 있는 어떤 그 메뉴가 왼쪽에 있고, instance에 관련된 게 여기겠죠. 그래서 instance를 시작하고 만들고 하는 부분, 이 instance. 그다음에 이미지는 여기 이미지 부분이 되겠죠. 자, 여기 부분에서 여기죠. 예, 자기가 만들어 놓은 instance가 지금 잘 있는지 확인해 보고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도 되고요. 예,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면 instance 이미지 쪽이 있죠. 네, 이미지를 뜨는 부분이죠. 이미지 생성. 이 부분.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미지 생성 쪽에 instance 아이디 얘를 여러 개의 이름으로 어, instance를 만들겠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다시 뭘로 했냐면 하둡 node라고 이미지 이름을 Hadoop node라고 했고요. 다 하셨어요? 이미? 아, 기다려, 기다리고, 아, 지금 하는 거를.
아니요, AWS 시작은
아, 이렇게 있고. 아, 에이더블유 그렇게 늦게 시, 시작해요?
조금 걸리는.
<laughs> 어, 그래. 나는 왜 이렇게 빠르지? 여러분들 네트워크가 느린가?
아, 아니요, 이미지 생성하는데 올라가는 게 좀.
아, 아, 지금 생성 중이에요? 아, 벌써 보면 빠르네. 예, 이미지 이름 저 놓고 얘는 디폴트로 이제 가져가는 거예요. 당연히 뭐 똑같이 가는 거니까. 이미지 생성 버튼 클릭하면은 되겠어요? 여기, 여기요. 이 부분. 클릭. 이미지 생성 요청을 받았습니다. 생성 요청을 받았고, 그 다음에 쭉 또 내려갑시다. 이미지 생성, 이미지 생성 눌렀고, 에이엠아이 페이지를 클릭. 여기요. 에이엠아이 페이지. 예, 클릭하면 Hadoop node라고 하는 아까 얘기했던 걔가 지금 이미지를 뜨고 있는 형태가 있네요. 이렇게 pending 상태예요. 지금 아직 안 끝났어요. Pending. 그래서 아, 여기서 에이엠아이 여기 클릭하면 이미지가 이쪽에서 보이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네요.
자, 여기서 pending이니까 기다려야 되겠죠. 예, 쭉 다시 보면 기다리고 이제 생성 완료 후에 시작하기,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 버튼 누르면 시작하기가 있고 그 시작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된다. 그 다음에 단계 이를 동일하게 하고 한번 봅시다. 그 다음에 instance 개수를 네 개로 설정하죠. 네 개, 요거 돼 있는 걸 네 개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안 그룹 얘기 나오면 기존에 했던 하둡이라는 보안 그룹 선택해서 기존 어, 보안 그룹 음, 선택하고 그 다음에 key pair도 기존 있는 key pair를 선택하고요. 이름 설정하는 부분만 내가 요거 이름을 워커 일, 워커 이, 마스터 일, 마스터 이 뭐 이렇게 설정을 해줘야 되겠네. 그 다음에 보안 그룹 페이지에서 하둡 보안 그룹 클릭, 그 다음에 inbound 탭에서 편집 이렇게 되는데 어우, 많이 나가면 머리가 아프니까 여기까지 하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어떤 상태인지. 예. 이렇게 하고 한 며칠 지나면은 또 까먹어요. 이 디테일한 건. 그때그때 상기를 해야 돼. 상기하고, 그러니까 이런 가이드라인 문서를 잘 가지고 있다가 어, 얘가 뭘 하는 건지 인지해서 우리가 가져가면 되겠죠. 그래서 구성이나 설정에 관련된 부분, 어, configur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configuration이 configuration, install, installation 이라고 그러죠. installation. 그 다음 configuration, 그 다음에 operation, 그 다음에 뭐죠? 백, 뭐, backup and 뭐야? 트러블이 항상 있지, 트러블. 트러블 있으니 troubleshooting. Troubleshooting 하는. Install, configuration, operation, backup and troubleshooting. 요거를 하는 role이 뭐죠? 요걸 하는 role. 요거 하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우리는 system admin, administrator.
시스템 관리자라고 그러죠. 시스템 관리자. 여기 시스템, 우리는 Hadoop이니까 빅데이터 시스템 혹은 빅데이터 플랫폼, 예, 빅데이터 플랫폼 관리자의 역할이 이런 거죠. 설치하고 구성하고 운영하고 백업하고 troubleshooting, 문제 있을 때 troubleshooting하고 이거죠. 이게 관리자잖아요. 관리자. Administrator. 네. 근데 이거 하기 위해서 이론적인 백그라운드가 없으면, 그죠? 안 되잖아요. 이론적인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이것도 할 수 있고 구성도 할 수 있고, 그죠? 하나가 만들어졌나요? Availability, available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시작하기. 예. 시작하기 누르고 이게 우리 단계 이에서 단계 이가 instance 유형 선택이죠. 티투 마이크로 원이었죠. 티투 마이크로 원. 자, 이렇게 해서 다음 instance 세부 구성 정보, 여기 instance 개수, 단계 삼 instance 개수, 이거를 네 개로 하라고 그런 거죠. 지금 네 개. 예. 그 다음에 storage 추가 십오 기가 동일하고 여기 있잖아. 여기 위에 여기 일, 일, 이, 삼, 사 있잖아. 예. 예, instance 유형 선택. 예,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다 그, 그 아마존, 아마존은 이렇게 돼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애저는 또 다르게 돼 있고 구글 클라우드 가면 또 다르게 돼 있고 그 용어마다 조금 다 다르고 다 비슷, 근데 비슷비슷해요. 예, 그런 어떤 타, task들이 비슷비슷하지만 얘네들은 어떤 유아이도 다르고 용어도 다르니까 이런 용어로 돼 있다라는 것만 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엠아이가 뭐의 약자야, 이거? 아마존 Machine Image의 약자래요. 그래서 아마존 Machine Image 선택하고 instance 유형 선택하고 instance 구성 선택하고 그 다음에 storage 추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태그 추가가 그 다음에 보안 그룹 구성, 보안, 보안 그룹에서 새 보안이 아니라 있던 거 얘를 선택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다르죠. 그래서 검토 및 시작, 그래서 보안, 검토 및 시작으로 돼 있고 instance 보안을 개선하십시오. 세 개의 개방되어 있습니다. 뭐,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네요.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것들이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어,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시작하기인가요? 네. 보안그룹 설치하고, inba, inbound tab은 뭐지? 이거는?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아래 inbound tab에서 편집 클릭. Inbound 규칙 편집하는 부분이 있는데, inba, inbound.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 선택한 모든 보안그룹 inbound 규칙 이렇게 돼 있거든요. 보안그룹 쪽에 다시 가서 여기 inba, inbound 규칙에 관련된 이 부분, 예, 이 부분에, 예, 이 부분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Inbound tab에서 편집 클릭을 누르고 그 다음에 Hadoop 이렇게 여기를 치면은 자동 완성된다. 어, inbound, inbound tab에서 저거 탭이 어디 있어? 어. 어디 있어요? 뭐.
들어가야
어디에 들어가야 돼?
단순히 시작하기 한 다음에 나중에
어, 나중에 나와요? 시작하게 하고? 시작하게 하고 나와요? 여기,
시작하기 하고 왼쪽에 이제 그런 메뉴들이 생겨요.
어, 그래? 여기?
그것도
아, 이거하고 이거 누르고, 기존 key pair 이거죠?
기존 그 밑에 이렇게 선택사항 한번
요거 한번 놓고, 오케이. 요거.
활성화되면 instance 실행.
네, 여기. Instance 실행, 시작. 어, 이렇게. 그럼 시작되죠? 그 다음에
밑에
조금 더 내려가고, instance 보기 들어가고, 이렇게 돼 보면 이게 지금 다 가지고 있어. Instance가 지금 막 생겨. 그런 다음에
그 밑에 보면 네트워크 및 보안 있거든요. 왼쪽에
왼쪽.
왼쪽에, 아, 예.
보안.
그룹 보시면
여기 보안 그룹 쪽으로 가고,
그럼 이제 Hadoop이 예, 그거를 이제 클릭하시면 예, 그럼 이제 inbound outbound 예,
예, 요거. 요거 체크? 예. 아, 여기요. 여기 inbound. 어우씨, 복잡해. 이거 그 다음에요.
거기서 편집 예, 필요한 거 있으면 같이 편집하면
편집. 버튼 누르고, 어, 눌렀는데. 아, 여기 편집이구나. 추, 규칙 추가. 맞나요?
네,
규칙 추가 누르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S 모든 트래픽.
왼쪽에 에스에스에이치?
모든 트래픽.
유형, 유형.
아,
유형 뭐예요? 에스에스에이치.
모든 트래픽.
아니, 모든 트래픽.
모든 트래픽, 모든 트래픽. 그 다음 프로토콜을 모두 포트 번이 영에서 육, 육만 오천오백삼십오.
네.
그 다음에 소스는
사용자 씨.
사용자 지정이에요.
아, 뭐지? 하둡이 있는데? 하둡 치면은 뭐 떠요.
여기요. 여기를 하둡 치라 이거지.
아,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이거 클릭하면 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맞아.
됐어요? 그 이 의미는 뭐예요? 네, inbound라는 게 뭐예요?
Inbound는 이쪽으로 저희 서버로.
우리 서버 다른 쪽에서 서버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Outbound는 우리가 나가는 거잖아. 그럼 우리 우리 쪽에서 inbound는 이쪽에서 들어오는 규칙을 지금 저, 정의하는 거거든요. 들어오는 게 모든 트래픽에 대해서 프로토콜 모든 거에 대해서 포트 번호 여기서 영, 육, 오, 삼, 오, 그죠? 사용자는 하둡 보안 그룹에 있는 친구들만 들어와라. 뭐 이런 건가? 의미가? 그러면 여기 소스에
이 소스로 들어오는
그, 요 소스를 보면 요 소스 한번 보세요. 요 소스 클릭 instance에 도달할 수 있는 트래픽을 판별합니다. 단일 아이피 주소 또는 CIDR 표기법으로 된 아이피 주소 범위를 지정합니다. 방화벽 뒤에서 접속하는 경우 클라이언트 컴퓨터가 사용하는 아이피 주소 범위가 필요합니다. 동일 region 내 다른 보안 그룹의 한 이름이나 아이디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어, 다른 AWS 계정에서 보안 그룹을 지정하려면 보안 그룹 앞에 있는 계정 아이디와 슬래시를 붙입니다. 음. 이거는 inbound는 결국은 지금 우리가 이렇게 클러스터가 있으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트래픽에 대한 규칙을 지금 설정하는 건데 그때 들어오는 규칙 그 보안은 결국은 우리가 설정한 보안 그룹에 있는 친구들만 들어와라. 지금 소스가. 그죠? 소스에. 소스 이거 모든 사용자 하면은 이렇게 해놓으면은 안, 이제 다 들어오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장.
이렇게 해서 보안 그룹이 어, 여기까지 해서 만들어졌어요. 지금까지 한 거는 우리가 기존에 만들어 놨던 instance 하나를 네 개 그대로 imaging 뜨는 거. 그대로 네 개 뜬 거. 그러면 다섯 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섯 개가 되는데 네 개 뜬 거에 대한 이름을 주고, 이렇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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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명시하기 위해서 얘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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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다음에 이름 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야? 다섯 개를 에스에스에이치가 돼야 되잖아요. 에스에스에이치가. 그러니까 에스에스에이치에 대한 부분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네트워크가 돼야 되니까 host 파일 편집하는 부분부터 시작하네요. 그래서 이름은 아까 여기서 이름 줬는데 지금 어, 줄 수 있겠죠. 이미지 instance 가서 여기 이름을 주면 되죠. 그냥 이거는 우리가 식별하기 위한 거니까 마스터 뭐 투, 얘는 워커 원. 이거는 여기 안에서만 그냥 요, 여기에서만 식별하는 거기 때문에 의미 없어요. 크게. 워커 투, 워커 삼. 잠깐만. 워커 맞죠? 이렇게 일, 이, 삼. 맞죠? 마스터, 얘는 마스터 원으로 합시다. 그러면 언제든지 이름 바꿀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죠. 지금 다 running 상, 상태네요. 그럼 이제 바로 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거 잠깐 내리고 이제는 어, 지금 우리가 <clears throat> 세션이 꺼졌으니까 다시 세션 맺고 들어가 봅시다. 이 아이피 주소는 어디 아이피 주소죠? 마스터 원이죠. 마스터 원. 마스터 원에 대한 부분 지금 접속한 거죠. 그래서 마스터 원에 들어가서 여기 연결한 거죠. 그 다음에 sudo nano etc 얘를 올려봅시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etc 밑에 host 파일이에요. 이거는 뭐 그 시스템 관리자라고 하면, 리눅스나 유닉스 관리자라고 하면 어, 한 번쯤, 특히 네트워크 관리자 뭐 한 번쯤은 다 만져봤던, 만져보는 그런 파일이죠. 여기 private 아이피라고 또 따로 있나요?
아, 밑에요. 밑에.
어디?
밑에 보면은 예.
여기?
예.
위에 보면은
밑에 밑으로 좀 들어가면
어.
거기 맨 위에
프라, 예, private 아이피라고 나와요.
아, 요거.
예.
맨 위에 톱니바퀴 있잖아요. 왼쪽 오른쪽 위에 그거 누르시고요.
예. 예.
거기 쭉 내려보시면 private 아이피라고 있어요.
예.
그거를 클릭하시면은 아이피 주소. 예, 예, 예.
요거. 예.
그러면은 instance별 private 아이피가 나와요.
음, 여기에.
예.
아, 아.
그걸 하면은 그게 그 디엔에스 안 타고 그냥 직접 내부 아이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아, 아.
public으로 하면 나갔다가 들어오고.
그러네. 그렇게, 그게 낫겠네.
예,
Private 아이피 주소로 해서 얘네들끼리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그 안에서.
예,
근데 etc 밑에 hosts 파일에 얘하고 도메인을 넣어줘야 돼요. Domain name.
예,
음. 그러니까 private 아이피 주소로 해도 뭐 public으로 해도 되긴 되는데 되죠, 되기는.
예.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오긴 하네. 되긴 되는데 이걸로 해야 되겠네. 여기요. 자, 그 다음. 아, 여기서 설정하고 이렇게 하면은 column이 계속 추가되니까 좋네. 키. <clears throat>
아, 네. 아, 좋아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얘 있잖아요. 이걸 어, 둘, 넷, 다섯 개죠. 이게 뭐죠? 어, 뭐 해야 되죠? 엔엔원 이렇게
그냥 띄우고요.
예, 띄어야 돼요. 이게 한 칸 띄우는 게 이게 separator예요. 예, hosts 파일의 필드를 구분하는 엔엔투 이렇게, 디엔원, 디엔투 이렇게, 디엔쓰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 없어도 사실 이렇게 가도 돼요. 예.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뭐 그냥 뭐 놔둬도 상관없는. 예. 컨트롤 X에서 yes 눌러야 돼요. yes. 엔터. 오케이. 이렇게 해야 돼. 다시 한번 보면은 etc 밑에 hosts 파일, 이 cat으로 봐도 돼요. cat, cat etc 밑에 hosts 파일. 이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됐죠? 우리 잠깐 우리가 몇 시에 쉬기로 돼 있어요, 원래? 십오 분 정도 쉬었다가 하면 되죠. 네, 좀 쉬었다가 얘기합시다.